이게 보여요? 잘? 자, 한번 보세요. 이렇게. 이게 새 이야기 책이에요.
역, 역광이라서 이렇게 좀, 아, 이제 보입니다.
보여요? 음, 음. 그러니까 새가 이렇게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렇게 있는 걸 보여주는 거야. 한 장 한 장 새가 있는 게 아니라, 아니, 저기 네, 그래. 그래.
새가 자연스럽게 있네요.
알겠다. 이게 표지인데, 새가 이렇게 있다고.
예.
그러니까, 예, 우리 마당에 산새들이 살아.
아, 예. 음.
그러니까 이렇게 새가 있단 말이야, 숲에.
곤줄박이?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면, 새를 그리면 새만 그리잖아.
네.
그 옆에 뭐가 있는지 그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떤 조건에서 새들이 있는지, 예, 물가인지 뭔지 이제 보면 이거를 이런 거란 말이에요.
물간지.
자, 독수리가 있어. 이렇게 숲에다가 그려. 자, 이거 보세요.
음.
이게 새 이야기 책이야. 한번 봐봐. 이렇게 이 새가 있을 때 상황을 다 보여줬잖아. 그러니까 이것이 전부 내 앞마당에서 찍은 사진이야. 식물이나 나무나 새나. 그러니까 이렇게 해줘야 애들이 안단 말이야.
산새, 산새.
그러니까 새만 딱 있으면 그 새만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애들이 사진을 그렇게 찍으려고 그래. 그 다음에 새가 있는데 뭐 여기 풀줄기가 지나가면 안 돼. 그지? 그게 자연스러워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그렇게 있잖아요. 그냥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음, 어울려 살고 있다.
봐봐.
예.
여기 나비도 한 마리 있고, 동고비도 있고, 여기 꽃도 피고, 새가 거기 있잖아.
예. 음.
그러니까 이게 이야기책이 그림책 같이 글씨는 두 줄밖에 안 들어가요. 이렇게 전부 꾸몄다고. 아까 화면으로 이걸 보여주려고 내가 그랬는데, 아, 이거 안타깝네.
음, 아쉽다. 우린 다 보내요, 여기서.
네, 이, 이 봐봐. 이렇게.
예.
자, 뻐꾸기가, 예, 뻐꾸기가,
네. 예.
뻐꾸기.
예, 뻐꾸기가 탁란을 얘한테 놨단 말이야. 얘가 인공둥지에 가서 지금 탁란을 하고 이렇게.
뻐꾸기는 어머, 어머, 저게, 어, 예, 붉은 머리 오망, 오목눈이, 예, 내려놔.
딱새, 딱새 인공둥지를 만들어줬는데 거기다가 얘가 알을 낳았어.
음.
근데 오목눈이는 그걸 품어.
음, 예, 품어요.
네.
예.
딱새는 절대 가려내.
예, 예, 예.
예, 이걸, 예, 예, 채취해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때, 그때 상황을, 그때 이 꽃이 피고, 어, 저 매발톱 피고, 그때, 그때 상황, 벚꽃이 피고, 그때 상황을 한 장에 다 보여주는 거예요.